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얼마간 불운을 겪어봐야 한다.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그중 누군가는 별을 바라보고 있다. 당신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의 자리는 이미 차 있다. 요즘 사람들은 인생을 투기로 생각하는 것 같다. 인생은 투기가 아니다. 인생은 신성한 의식이다. 인생의 이상은 사랑이고 인생을 정화하는 것은 희생이다. 상황이라는 것은 삶이 우리에게 가하는 채찍질과 같다. 우리 중 누군가는 상아색 맨 등으로 채찍을 받아들여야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맨살 위에 코트를 입고 있는 것이 허용된다. 그것이 유일한 착각이다. 위대한 사람은 오해받기 마련이다. 진실은 좀처럼 순수하지 않고 결코 단순하지도 않다. 진정한 친구는 앞에서 찌른다. 경험이란 우리가 실수에 붙이는 이름일 뿐이다.